경상북도는 육 일부터 안동 씨엠파크호텔에서 이천이십이 전통시장 상인 및 담당 공무원 워크숍 개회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워크숍 경북상인연합회 주관으로 칠 일까지 스물세 개 시군 전통시장 상인 및 담당 공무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됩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 정동식 전국상인연합회장, 박용선 도의회 부의장, 엄진엽 대구 경북 중소벤처기업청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전통시장의 새로운 가치 구현 및 지역경제 지킴이로서의 상인이라는 주제로 지역 전통시장을 재조명하고 상인들의 직업의식 함양과 경영 마인드를 갖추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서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상인단체와 공무원, 민간인 등 열일곱 개의 도지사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또 영예의 상인단체 표창은 울진 바지개시장 상인회와 포항죽도시장 상가번영회가 차지했습니다. 이 외에도 도의회의장 표창, 대구 경북 중소벤처기업청장상, 소상공인 진흥공단 이사장상 및 전국상인 연합회장상을 포함해 스물두 점을 전통시장 활성화에 기여한 분들에게 시상했습니다. 이어 내년도 지역 전통시장 지원 사업에 대한 정책 설명과 함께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시군 우수 사례 발표와 공유 공간 조성 선진 사례에 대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우리 시장에 맞는 상권 활성화란 주제로 곽주환 교수의 발표가 있었으며 최근에 출시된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사용 확대 방안에 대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또 전통시장의 새로운 변화와 활력을 위해 내년 일월에 경북 전통시장 특별관을 개관할 계획입니다.